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멘탈 전도사 천만쌤입니다. 마지막 방송 시간이네요. 벌써 방송하고 천만쌤도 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금요일이니까 또 불금을 또 즐겨야지 않겠어요. 다름이 아닌 이재용 회장 관련된 이야기인데 검찰에서도 참 징글징글하게 굉장히 괴롭히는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상당히 좀 짜증나게 하는 것 같습니다. 알고 보니까 또 그 검찰에서 이재용 대법원에 상고를 했다, 뭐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그래서 삼성전자도 상당히 당혹스러운 기류가 지금 흘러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검찰이 삼성물산 제일모직 불법 합병 및 회계부정 의혹 사건 재판에서 무죄를 선고받은 이재용 회장에 대해서 7일에 오늘이잖아요. 대법원에 상고를 했습니다. 상고를 했고, 이 회장 관련 재판의 상고 기한은 오는 10일 밤 12시였지만 검찰이 오전에 그 형사상고심의위원회를 개최한 후에 반나절 만에 상고를 결정을 했습니다. 검찰은 삼성물산과 제일모직 합병에 의한 그룹 지배권 승계 목적과 경위, 회계 부정과 부정거래 행위에 대한 법리 판단 등에 관해서 검찰과의 견해 차이가 있다고 이제 설명을 했어요. 또 그룹 지배권 승계 작업 및 분식 회계를 인정한 그 이전의 판결과도 배치된 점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상고를 제기했다고 덧붙였습니다. 검찰이 상고를 결정하면서 이 회장의 사법 리스크 굴레도 당분간 이어질 전망이다. 그렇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만 대법원 재판은 피고인 출석 없이 서류로 진행되는 법률 심의로 이 회장이 직접 재판장에 갈 필요는 없다고 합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이 지난 연말에 1심 6개월, 2심 3개월, 3심에는 3개월 원칙을 강조한 만큼 올해 안에 재판이 마무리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무죄 선고 후에도 신중한 행보를 이어온 삼성은 당혹스러운 그런 분위기를 갖고 있어요. 무죄 선고 후에도 신중한 행보를 이어온 삼성은 당혹스러운 분위기입니다. 재계에서는 당초에 그 검찰이 상고장 제출 기한인 10일 늦은 오후에나 제출 여부를 결정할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 하지만 검찰이 상고심의의 그 직후에 상고장을 제출하면서 허를 찔렀다, 그런 반응도 있다는 거죠. 검찰 출신 여권 인사도 삼성에서 주말 사이에 여론전을 더 할 수 없도록 검찰이 먼저 나선 것으로 보인다. 중대한 사항을 금요일 저녁에 기습 공시한 것과 비슷한 상황이다. 이렇게 귀뜸을 한 것 같아요. 재계 관계자도 이 본업에 쏟아야 할 에너지를 재판에 또 할애해야 하는 점이 뼈아픈 것이다. 그런 거죠. 지금 글로벌 경영 행보를 해야 할 사람을 자꾸 이렇게 재판이나 받게 하고, 야, 이거 참 괴롭히는 것도 한두 번도 아니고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하여튼 이런 상황입니다. 삼성 측은 검찰의 대법원 상고에 대해서 공식 입장은 없다, 이렇게 말을 아꼈는데, 검찰은 향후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상고심이 진행될 수 있도록 공소 유지에 만전을 기할 것이다, 이렇게 언급을 했답니다. 하여튼 우리나라는 참 검찰 조직 참 징글징글합니다. 응? 진짜 정의를 위해서 하는 건지 아니면 지들을 괴롭히려고 하는 건지, 하여튼 좀 경영 제대로 할 수 있도록, 사업 제대로 할 수 있도록 이런 상황에서 도와줘야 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지금 1, 2심도 다 무죄인데. 하여튼 이런 상황이 있다는 겁니다. 이런 뉴스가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먼저 짤막하게 전달하도록 하고요. 오늘 그 주식시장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코스피는 좀 빠지고 코스닥은 좀 오르고 좀 엇갈리는 그런 모양새를 좀 보였습니다. 오늘 국내 증시는 중국의 그 AI 딥시크하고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관세 부과 충격은 뭔가 벗어난 듯한 그런 모습이었어요. 오늘 발표하는 미국 고용지표 발표에 경계감을 드러냅니다. 외국인 투자자하고 기관애들은 유가증권 시장에서 한 4천억 정도 달하는 매물을 쏟아내면서 차익 실현에 좀 나섰어요. 그 관세 전장이 그 불확실성이 여전한 상황인데, 여기에 미국의 고용이 예상보다 강하게 나올 경우, 미국 고용이 강하게 나올 경우에는 시장이 이제 부담이 되는 거죠. 시장이 부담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현재 또 판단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그 한국거래소 보면 코스피 지수는 전 거래일 대비 14.83포인트 내려가지고 2521.92에 장을 마감을 했고, 지수는 전날 대비 4.66포인트 내려서 2532.09로 출발을 해서 오후 들어서 낙폭을 확대합니다. 코스피는 지난 3일에 미국 관세 발표 충격에 한 2.5% 정도 하락한 뒤에 3거래일 내리 1% 이상 <laughs> 오르면서 딥시크하고 관세 우려가 반영되기 이전의 수치를 회복을 했으나, 이날 밤에 또 미국의 1월 고용보고서 발표를 앞두고 현재 숨고르기 하는 것 같습니다. 숨고르기. 고용보고서. 이제 미국 시장 영향을 또 우리도 영향을 받는 것 같아요. 영향을 받습니다. 유가증권시장에서 외국인하고 기관애들이 각각 2,391억, 2,102억 정도 순매도했고 지수의 하방 압력을 좀 높입니다. 개미들은 홀로 3,318억 정도 순매수를 했죠. 그리고 외국인 투자자는 코스피 200 선물시장에서 3,627억 정도 매도 우위를 좀 보였습니다. 유가증권시장에서 시가총액 1, 2등 종목인 삼성과 하이닉스가 나란히 하락을 한 거죠. LG엔솔하고 현대차, 셀트리온, 기아 모두 떨어졌습니다. 반면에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연이은 주가 상승으로 LG엔솔을 제치고 시가총액 3위 자리를 탈환을 한 거예요.
그리고 지금 대왕고래로 알려진 동해 심해 가스전 개발 사업의 그 첫 탐사 시추에서 아주 실망스러운 결과가 나와가지고 관련주가 동반 급락을 했습니다. 이날 한국가스공사는 4,900원 정도 내려서 30,550원에 거래를 마쳤고요. 동양철관도 10%대 넘게 빠지면서 급락을 합니다. GS글로벌과 한전산업도 모두 하락한 채 이제 마감을 했고요. 한국수력원자력이 스웨덴에 이어서 20조 원대 슬로베니아 신규 원전 이 건설 사업 수주에서 철수한다는 그런 소식에 한전 KPS, 한전기술은 물론이고 효성, 중공업, 두산에너빌리티, 원전주가 나란히 또 하락을 했네요. 네이버는 AI 소프트웨어 수혜 기대감에 더해서 작년에 연 매출액이 10조 원을 돌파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다 보니 장중에 최고가 경신했고, 다만 차익 실현성 그 매물이 나오다 보니까 종가로는 2.8% 빠졌습니다. 시장은 오늘 밤 미국의 1월 고용보고서 발표를 앞두고 관망세를 보여요. 중국의 대미 보복 관세를 이제 발표를 앞두고 있는데, 여전히 미국과 중국의 협상 소식이 전해지고 있지 않은 점도 증시 상승을 제한한 것 같습니다. 코스닥은 전거래일 대비 2.58포인트 올라서 742.90 기록했고, 코스닥에서는 개미들이 홀로 794억 정도 순매수했고요. 외국인들하고 기관애들은 각각 100억, 528억 정도 매도 우위입니다. 코스닥에서는 반도체 소부장과 유리기판 업종이 강세 보였고, 전날에 삼성전자 유리기판 시장 진출 소식에 필옵틱스, YC케임 등 급등을 했습니다. 순환매 양상을 보이면서 뭐 수프하고 하이젠 R&M, 삼천당제약 이런 단기 급등 종목은 차익 실현 매물 출회 때문에 하락으로 마감을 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국내 증시는 고용보고서 발표를 앞두고 차익 실현 매물 출회에 따라서 숨고르기 그런 흐름이 진행이 된 것 같고요. 다음 주에는 뭐 CPI, 뭐 PPI 등 물가지표 발표가 예정되어 있죠. 고용과 물가, 연준의 금리나 경로 그 매크로 지표하고 그리고 이에 따른 미국채 금리 변화에 대한 민감도를 좀 높였다. 그렇게 설명들을 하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오늘은 좀 숨고르기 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주가 또 흥미진진한 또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한 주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편안한 밤 보내시고 내일 새벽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Good night.